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띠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요, 여기 보이시는 이 줄리아 페페라는 식물을 가져왔는데요. 요즘 이 줄리아 페페가 완전히 대참사를 겪고 있어요. 잘 보시면은 여기 <laughs> 잎이 다 이렇게 막 떨어져 있죠. 떨어지고 여기에는 줄기까지 이렇게 막 떨어져 있어요. 지금 막 이거 잎도 잎도 떨어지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얘를 처음 이제 데려왔을 때 딱 봤을 때 얘가 잎이 어떤 느낌이냐면요, 굉장히 딱딱하거든요. 무슨 플라스틱처럼 엄청 딱딱해요. 두껍기도 하고요. 그래서 아, 얘는 약간 다육과의 그런 식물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물을 좀 자주 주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죠. 근데 그게 맞고요. 근데 물을 주고 나서 처음 한 달간은 잘 버티다가 물을 또 한 번 주니까 그 다음부터 막 잎이 밑에가 썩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때 약간 장마기도 했지만 그 정도로 물을 싫어하나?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막 잎이 썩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물을 좀 덜 줘야지. 그래서 물을 좀 안 주다가 이제 요즘에 좀 보니까 이렇게 며칠 전에 보니까 이렇게 이파리가 다 떨어지고 이제는 줄기까지 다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참사가 벌어지고 있어요. <laughs> 와, 얘는 진짜 물을 싫어하나 봐요. 그리고 이렇게 식물 중에서 이렇게 무늬가 있는 아이들은 햇빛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, 또. 그래서 줄리아 페페나 이거랑 비슷한 아몬드 페페라고 또 있어요. 그것도 이제 다육과일 거예요, 아마. 잎이 굉장히 뻣뻣하고요. 느낌이 두꺼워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키우실 때는 물을 좀 아끼셔야 돼요. 지금 약간 이것도 지금 위험한데 한번 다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좀 건조하게. 이게 또 떨어지고 정말 난리도 아니네요, 이게. 오늘 내일 하네요. 음, 이거는 이 부위는 새로 돋아난 잎인데도 지금도 상태가 영 안 좋네요. 떨어질 것 같아요, 느낌이. 줄리아 페페를 찾아봤는데 음, 그렇게 오래 키우신 분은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워낙에 좀 까다로운 식물인가 봐요, 얘도. 음, 저도 물을 그래도 아낀다고 했는데도 이 정도면은 아, 물을 도대체 얼마나 아껴야 되는지 <laughs> 감을 아직은 못 잡겠어요. 저도 이제 얘가 처음이라서 음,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다시 뿌리를 한번 보고 어떤 상태인지. 근데 인터넷에서는 또 얘를 뭐 약간 뭐 반음지에서 키우라는 데도 있고, 하여튼 되게 의견이 달라가지고 반은 믿고 반은 안 믿는데, 제가 여태까지 경험으로 봐서는 얘는 거의 다육이랑 거의 비슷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햇빛에도 한번 놔보고, 와, 이렇게 예민한 아이였다니. <laughs> 생긴 거는 안 그렇게 생겼는데 굉장히 엄청 튼튼하게 생겼거든요. 보면은 이파리도 굉장히 뻣뻣하고 두꺼운 게. 줄리에, 이 줄리아페페 키우시는 분들 있으시면 한번 조언 좀 해주세요. 어떻게 키워야지 어, 풍성하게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지, 네, 한번 댓글 좀 달아주세요. <laughs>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